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벌써 금요일이네요. 다음 주 공모주 청약은 트윔과 바이옵트로로 시작을 하게 될 텐데 두 종목 다 사실 딱히 땡기는 건 없어서 고민을 하던 차에 트윔의 수요예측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제 기준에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결과가 더 좋거든요. 같이 한번 보시죠. 우선 경쟁률은요, 1627.34대 1을 기록했더라고요. 기관 총 1672곳이 참여했고요. 2021년 평균보다는 꽤 높은 수준에 속하고요. 최근에 이렇게 1600대 경쟁률이 연이어서 나오고 있어요. 기억나시죠? 지난주에 ITI즈, 비트나인, 지오엘리먼트까지 다 고만고만하게 1600대 수준을 보여줬었잖아요. 아무튼 이 정도면 경쟁률은 높은 편에 속하니까요. 기관들의 관심을 꽤 받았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넘어가서 신청가격 분포표 보시면요. 가격 미제시 포함해서 밴드 상단인 20,400원 이상을 제시한 비율이 99.8% 거의 다였고요. 그리고 상단 초과 비율도 93.4%나 됐거든요. 매우 높은 편에 속합니다. 저는 사실 트윔의 공모가가 조금 고평가된 경향이 분명히 있다고 봤는데 기관들의 평가는 아니었어요. 이건 뒤에서 조금 더 얘기하도록 하고요. 자, 밴드 하단이나 하단 미만을 적어낸 기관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확정 공모가는 어떻게 됐을지 <laughs> 감이 오시죠? 밴드 상단을 7.8% 초과한 22,000원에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공모 규모는 약 268억 원, 시가총액은 1,596억 원 정도가 되겠고요. 상장일은 11월 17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청약은 애증의 대신증권에서 진행이 되고요. 자, 넘어가서 의무보유 확약 비율 보시죠. 신청 수량 기준으로 9.24%를 기록했거든요. 앞에서 경쟁률이 높았던 거, 그리고 신청 가격 분포표가 좋았던 것에 비해서는 확약 비율이 의미 있게 높지가 않습니다. 요새 약간 트렌드네요. 기관들이 받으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인 것 같기는 한데 장기로 묶인다면 그건 잘 모르겠다. 단기에 수익을 내고 싶다. 의무보유 확약을 약속하면서까지 받고 싶은 생각은 별로 크지 않다. 요런 의사를 보인 거다라고 우리도 파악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도 3개월 신청 수량이 가장 많았네요. 비교해서 보시면 가장 오른쪽 분홍색 색칠한 게 트윔이거든요. 최근에 진행된 건 중에서는 ITIG하고 확약 비율이 비슷한 수준이고요. 수요 예측 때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막 5% 미만이었던 종목들도 꽤나 있어서 9%대면 아주 낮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렇다고 괜찮다, 높다라고 할 수도 절대 없는 수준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도 그냥 기관들하고 목표를 같이 하면 된다. 단기에 치고 빠지면 된다 싶고요. 상장 직후에 유통 가능한 물량을 보시면 비율로 31.47%, 금액으로 계산하면 502억 원 정도가 되겠고요. 기존 주주의 비율 14.65%가 있습니다. 기존 주주 중에서는 벤처금융의 비율이 10.93%가 되는데요. 요 벤처금융은 이번에 아마 수익 실현할 가능성이 꽤 높아 보여요. 상장일부터. 왜냐면 요 물량을 제외한 나머지가 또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보호예수를 걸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물량들은 이번에 우선 exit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 정리 한번 하시면 되겠어요. 경쟁률 높은 편이고요. 신청 가격 분포표도 괜찮았는데 공모가가 밴드 상단을 7.8% 초과해서 조금 아쉽고, 그리고 확약 비율은 9.24%로 또 경쟁률이나 분포표에 비해서 아쉽고, 그래서 수요예측 결과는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의무보유 확약 비율 때문에 그냥 보통이다, 보통에서 조금 더 좋은 수준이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유통 물량 측면에서는 뭐 그렇게 강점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트윔 어떤 종목이었는지 제가 지난 분석 영상에서 정리했던 부분만 가져와 봤어요. AI 딥러닝 기술 기반의 검사 장비 전문 기업이었죠. AI 베이스 검사기를 통해서 적용할 수 있는 산업군이나 매출처를 확장시켜가는 중이었고요. 이 분야에서는 지금이 조금 시작 단계라는 느낌이 있었고 성장 가능성은 좀 높게 봤어요. 근데 공모가가 저는 코그넥스라는 이 분야 선두에 있는 기업을 포함을 시켜서 일부러 조금 고평가한 경향이 있다고 봤었죠. 보시다시피 시가총액 규모 차이가 너무 크고요. 그리고 PER도 outlier 수준으로 굉장히 높았어요. 근데 그때 요 부분은 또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도 트윔과 사업 내용이 가장 유사하고 트윔이 결국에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은 코그넥스 쪽이라고요. 코그넥스가 차지하고 있는 시장에 트윔이 후발주자로 머신 비전 쪽에 진입을 한 거고 영역을 지금 넓혀가는 중이라고. 네, 그렇다면 아마 기관들은요, 이번에 트윔의 앞으로 성장 가능성의 점수를 높게 준 것 같아요. 이렇게 코그넥스처럼 클 확률이 있다, 뭐 이렇게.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나 AI 이쪽 섹터에 대한 시장의 평가가 조금 좋다는 부분도 영향을 분명히 줬을 것 같고요. 네, 아무튼 결국에 공모가가 여기서 조금 더 높아지기는 했지만 기관의 평가처럼 성장 가능성에다가 점수를 높게 준다면 충분히 수익은 내고 팔 수 있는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상장일에 겹치는 종목도 우선 없고요.
네, 청약 일정은 바이옵트로하고 겹치는데 제 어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매력 요소를 찾기가 오히려 어려운 종목 중에 하나였고요. 게다가 오늘 코넥스 시장 거래 가격이 엄청 급락했어요. 7,620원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공모가 밴드는 7,500원에서 8,500원을 제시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공모가에 이 공모주를 배정을 받으면 과연 수익을 더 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트윔 쪽에 자금이 많이 쏠릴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 다시 체크하시죠. 총 30만 5천 주거든요. 그러면 균등 배정 물량은 15만 2,500주 밖에 안 돼요. 배정 주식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받기 어려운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청약 건수는 보시면 카카오페이 때 32만 건이 넘게 들어왔어요. 대신증권에. 그래서 대신증권의 계좌수가 이 정도까지 늘어나 있는 상황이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트윔에는 그렇다면 한 25만 건 정도 유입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그 이상도 가능하겠죠. 그러면 균등은 추첨의 영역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한도 보시면 100% 기준 15,000주까지 청약이 가능하거든요. 많이 청약을 하고 싶어도 그렇지 못하는 상황이 되겠네요. 수수료 2,000원 있고요. 11월 7일까지 개설을 해야 참여가 가능합니다. 최소 청약 수량은 10주고요. 10주 청약 시 증거금은 11만 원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최종적으로 트윔은 그래도 참여해봐도 괜찮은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주말 되세요.